예, 저희는 웨인힐스벤처스 대표 맡고 있는 이수민이고요. 티티브이 Text to Video 에이아이라는 그 서비스를 약 한 이 년 반 정도 하고 있는 지금 인공지능 스타트업입니다. 웨인힐스벤처스는 현재 티티브이 에이아이, 에스티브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메타휴먼이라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현재 각각의 비투비 enterprise, 한국의 big company들, 미국의 동부 서부의 좋은 회사들, 이런 회사들한테 계속 저희가 소프트웨어 공급 계약을 라이센스로 하고 있고요. 어, 약 한 이 년 반 동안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저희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출은 약 한 백이십억 정도 되고, 현재 누적 투자 유치 금액은 약 한 팔십일억 정도 됩니다. 어, ICT CoC 지원한 이유는 그때 당시에 돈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 자본금도 없었고 사무실도 없었고 좋은 오피스라던가 좋은 장소 제공들이 필요해서, 그래서 ICT 씨오씨를 이천십구 년도에 예, 거기 지원하게 돼서 거기서 좋은 인프라, 좋은 데이터, 좋은 네트워크들 쌓으면서 어, 저희 회사 성장하는 데 굉장히 좋은 발판이 됐습니다. 에이아이 쪽이라던가 데이터 쪽에 좋은 분들이 있어야 그걸 보고 배울 수 있는 환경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환경이 좀 갖춰졌고, 두 번째는 좋은 오피스 제공이 그 지역의 공덕에 잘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예, 인프라 접근성이 일단 좋기 때문에 출퇴근 피로도도 되게 좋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특히 Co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에게 이제 좋은 뭐 미치는 영향이라던가 긍정적인 시그널을 좀 줬었던 거는 어떤 좋은 인프라와 좋은 네트워킹 커뮤니티를 통해서 좋은 분들 이제 소개받았었던 거, 그 소개가 생각보다 저희 회사 데이터라던가 에이아이 쪽 베이스로 어, 이 안정화, 고도화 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좀 역할을 해주셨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소위 얘기하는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저희는 유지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발전을 시키게끔 역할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오월에 설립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까지 앞에서 이루-, 이뤄냈던 성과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왔고, 어, 내년도에는 저희가 이제 상장 준비하고 있어요. 저희가 기술 특례하고 성장성 특례 상장 통해서 신영증권이라는 증권사 이제 단독 주관사로 선정을 해서 내년도 아이피오 상장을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좋은 회사들이 있으면 뭐 지분 투자라던가 저희도 인수합병을 통해서 저희 회사 사이즈를 좀 내실 있게 좀 키워가려고 그렇게 좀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씨티 졸업하시는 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되게 중요한 게, 좋은 기회를 줬을 때 그걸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 가치, 그 다음에 그 모든 기회와 모든 인프라를 제공했을 때 그걸 기회나 시기 타이밍을 적절하게 잘 보고 그걸 잡고 무조건 그로스한 성장 베이스를 만드는 게 결론은 대표자 역량이거든요. 그래서 ICT CoC 계신 분들이 실질적으로 준비하셔야 될 것들은 이 팀을 모으는 거, 나와 같이 갈 사람들, 그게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아니라 생각보다 지금 이 시간에 빨리 모아야 됩니다. 예, 우리 비전을 알고 우리가 잘하는 일, 좋아하는 일 가지고 성과를 낼 수 있는 그 비전을 빨리 좋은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그 모을 수 있는 힘이 결론은 대표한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베이스를 첨포 때 퍼스트 전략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세컨는 어, 이걸 가지고 이 팀들이 모이고 이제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 모이면 앞만 보고 가는 거예요. 예, 장애물에 절대 집중하지 말고 목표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 base scale-up을 계속 루틴하게 올려줘야 됩니다. 이, 어, 매년 일 년, 이 년, 삼 년마다 회사가 굉장히 성장을 해야 돼요. 그게 스타트업, 특히나 테크 스타트업, 어, 기술 회사들. 이 회사들은 시기 타이밍이 항상 중요하고 모인 사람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만반의 준비를 확 하셔서 두 배수, 뭐 소위 얘기한 일곱 배수, 열 배수까지 좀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ICT CoC라던가 저도 ICT CoC 일 기 멤버로서 제가 많이 도움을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항상 저희 쪽으로 러브콜이나 이메일 팔로우를 주시면 어, 뭐 조금이라도 저희 경험했던, 뭐 그게 뭐 투자하고 연결됐든 매출하고 연결됐든 해외 글로벌 서비스를 했던 어떤 거라도 좀, 좀 전달을 드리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희 팀들도 돈이 백만 원밖에 없었고요. 오피스가 없어서 스타벅스하고 맥도날드에서 치킨버거 이천 원짜리 가장 싼 거 먹으면서 스타트업으로 일했거든요. 어, 그러면서 기회가 계속 온 거기 때문에 어, 저희도 아무것도 없을 때 시작한 거라는 걸 항상 참고하셔서 무에서 유를 만들어야 되는 거는 지금 ICT CoC 계신 분들이 다 만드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내년도 이십이 년도도 진짜 지금보다 더 좋은 성과, 성장, 그다음에 좋은 팀 멤버들, 그래서 진짜 대박 나는 회사, 그리고 내실 있는 회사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